여러분, 몸에 가장 안 좋은 커피가 뭔 줄 아시나요? 뭘까?
카라멜 마키아토?
카라멜 마키아토? 네, 뭐 또 달콤한 바닐라 라떼? 물론 이런 커피들도 혈당 스파이크를 생기게 하고 뱃살을 찌게 하기 때문에 매일 마시면 문제가 되지만, 이건 커피 자체가 안 좋다기보다는 사실 커피에 첨가된 설탕, 시럽, 연유 같은 것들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이유 때문이 아니라 커피 그 자체가 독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 커피 자체가 독이 된다고? 네. 설탕도 없고 그냥 순수한 커피인데 우리 몸에 들어오는 순간 독이 되는 최악의 커피가 바로 피곤할 때 마시는 커피예요. 많은 사람들은 아침에 잠이 안 깰 때 너무나 당연하게 커피를 찾고 또 피곤할 때 커피를 찾는데요. 에너지가 고갈되었을 때 커피를 마시면 이 카페인의 각성작용 때문에 기운이 반짝 나는 효과는 있지만 다음 날은 더욱더 에너지가 고갈되는 악순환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내가 가진 에너지를 쓰는 게 아니라 커피 힘을 빌려서 에너지를 쥐어짜는 것이기 때문에 마치 어, 마이너스 통장을 빌려 썼다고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빚이 많을수록 갚아야 할 이자는 많아지는데 감당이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점차 부신이 망가지고 신경계 또 세포 속 미토콘드리아 모두 망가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요즘에 피곤하다, 스트레스가 많다, 번아웃이 되어 있다, 그렇다면은 커피는 당분간 끊으셔야 해요. 반대로 에너지가 좋을 때 그 맛과 향을 즐기면서 마시는 한 잔의 커피는 참 좋죠. 커피 자체의 세포를 젊게 하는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어, 젊음의 묘약이 될 수도 있는데, 커피는 커피콩을 우려낸 물이잖아요. 그래서 커피콩만의 어떤 특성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저는 커피를 마실 때는 적어도 이 세 가지가 중요하다고 봐요. 자, 첫 번째는 바로 이 커피콩의 신선도입니다. 자, 지난 땅콩버터 영상에서 곰팡이 독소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땅콩뿐만 아니라 커피콩에도 똑같은 곰팡이 독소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오크라톡신 A, 또 아플라톡신 비 원이 가장 흔하고요. 이런 곰팡이는 간암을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주의해야 하는데, 어, 대부분은 문제가 없겠지만 사실 커피콩을 재배해서 컨테이너에 보관하고 또 유통 과정을 거치는 동안에 관리를 잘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닐 거예요. 실제로 모 프랜차이즈 카페에서 공급받는 이 원두가 아플라톡신 원두라고 뉴스에 한번 크게 난 적이 있는데요. 자, 커피콩이 습기에 약하기 때문에 커피 원두가 그 수급되는 과정에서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다는 것이죠.
곰팡이가 피었던 콩을 그냥 우리가 세척해서 로스팅을 하면은 겉보기는 멀쩡하기 때문에 커피 마시는 사람은 아, 이게 곰팡이가 피었던 콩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커피 원두를 제대로 관리하는 곳을 통해서 좋은 원두를 구입해서 눈으로 직접 원두 상태를 확인한 다음에 로스팅을 해서 내려서 먹는 것이 베스트죠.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건 너무 번거롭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만의 팁을 알려드리자면은 아무 커피점이나 가지 않고요. 주로 로스터리 카페를 애용합니다. 로스터리 카페는 동네에 꼭 한 개씩은 있거든요. 규모는 굉장히 작아요. 그런데 사장님들이 대부분 이 커피에 진심이신 분들이 많고요. 매일 커피콩을 만지는 전문가들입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취급하는 이 커피 원두가 좋은지 나쁜지 너무 잘 알고 또 깐깐하게 검수하고 로스팅을 한 그 원두로 커피를 내려주시기 때문에 비교적 안심하고 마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곰팡이 없는 신선한 원두가 가장 중요하고, 자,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로스팅 정도인데요. 카페에 가면은 산미 있는 거 드실래요? 고소한 거 드실래요? 이런 질문 많이 받아보셨죠? 보통 어떤 걸 달라 하세요? 이 커피의 맛은 원두의 종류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지만 보통은 로스팅 정도, 즉 커피콩을 얼마나 볶았느냐에 따라서 맛이 달라집니다. 커피를 가볍게 볶는 라이트 로스팅을 하면은 요게 라이트 로스팅인데 주로 신맛이 나고, 중간 정도로 볶는 미디움 로스팅, 미디움 로스팅을 하면은 산미에서 점점 고소한 맛이 생기다가 고온에서 오래 볶는 다크 로스팅을 하면요, 쓴맛이 강해지게 됩니다. 색깔도 생두일 때는 녹색이다가 라이트 로스팅해서 다크 로스팅으로 가면 갈수록 이게 황토색에서 갈색 그리고 검은색으로 변하게 되는데, 오래 볶아서 까맣고 쓴맛이 강한 것은 커피콩을 그냥 태운 것이나 다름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크 로스팅 커피는 피하셔야 하고요. 라이트 로스팅 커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로스팅에 따라서 실제로 성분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연구 결과로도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아라비카 커피를 볶지 않은 그린 커피, 그리고 가볍게 볶은 라이트 로스팅 커피, 중간 정도로 볶은 미디움 로스팅 커피, 그리고 제일 많이 볶은 다크 로스팅 커피로 나누었을 때 몸에 좋은 이 총 페놀 함량을 살펴보면요, 라이트 로스팅 커피가 가장 많았고, 로스팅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 총페놀 화합물 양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항산화 활성 역시 라이트 로스팅, 미디움 로스팅, 그리고 다크 로스팅 순으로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커피가 건강에 좋아요 라는 그 이점을 누리려면은 라이트 로스팅, 그러니까 아, 산미가 있는 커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좀 좋겠고요.
요즘에 인스턴트 커피인 카땡도 로스팅 정도에 따라서 커피를 고를 수가 있게 되게 다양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자, 그런 경우는 이렇게 라이트 로스팅이라고 써 있는 것을 고르는 게 좋겠고요. 그런데 위장이 약한 분은 산미가 있는 커피가 좀 위장 자극이 되고 속이 쓰릴 수가 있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라면은 미디움 로스팅까지 조금 더 고소하게 볶은 커피가 나올 수 있고, 다크 로스팅 커피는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웬만하면 피하자라는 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여러분 커피 마실 때 기름 떠 있는 거 보신 적 있죠? 그러니까 커피에 그 얇게 떠 있는 기름, 이거를 어, 크레마라고 하는데 커피 기름의 주 성분인 카페스톨이고요. 안타깝게도 이 카페스톨이나 또 카와웰 같은 커피 속의 디테르펜 성분들은요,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쪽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간에서 얘네들이 담즙산 합성을 방해해서 콜레스테롤 재고를 쌓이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고콜레스테롤 혈증, 고지혈증 있거나 또 당뇨가 있는 분들께는 불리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다행히 커피는 우려내는 방식이 참 다양해요. 그죠? 크게 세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가장 흔한 것이 가정용 캡슐 머신이나 또 카페에서 흔히 보는 에스프레소 머신처럼 압을 가해서 추출하는 에스프레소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은 종이 필터에 물을 부어서 거르는 드립 방식이 있고요. 또 대부분의 인스턴트 커피가 만들어지는 동결건조 방식이 있습니다. 에스프레소 방식은 금속 필터가 있기는 한데 커피 기름을 걸러내지는 못하기 때문에 아메리카노, 즉 에스프레소 샷을 물에 희석을 해서 먹게 되는 그런 커피는 콜레스테롤을 걱정하는 분이라면은 피하셔야 해요. 대신에 커피를 종이로 거르게 되면은 이 커피 기름이 종이의 셀룰로스 막을 통과하지 못해요. 그래서 대부분 걸러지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걱정 없이 안심하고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인스턴트 커피 또한 이 동결건조하는 과정에서 카페스톨이 대부분 제거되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심혈관 질환이 있거나 고지혈증, 당뇨, 지방간, 그리고 대사질환이 있거나 또 가족력이 있는 분이라면은 아, 커피를 매일 마신다, 이런 경우에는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추출한 커피는 웬만하면 피하는 게 좋겠죠? 대신에 드립커피를 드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커피가 좋다, 안 좋다 말씀을 드리면, 아, 그러면 디카페인 커피는 어때요? 또 콜드브루는 어떤가요? 물어보는 분들이 꼭 있으신데요. 어, 디카페인도 위에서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기준을 충족하는 걸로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디카페인이라고 해도 카페인이 완전히 제거된 건 아니라는 거. 그래서 디카페인 커피에도 중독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 식약처 고시 기준으로요, 우리나라에서는 카페인 함량을 구십 퍼센트 이상만 제거하면은 디카페인으로 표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같은 디카페인 커피라도 이 카페인 함량의 편차가 좀 클 수가 있고요. 또 디카페인 커피의 경우에는 카페인을 제거하는 방식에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화학적 용매를 쓴 거는 간에 좀 안 좋기 때문에 피하셔야 되고, 물로 녹여서 커피를 추출한 Swiss water process 같은 그런 안전한 방식으로 카페인을 제거한 커피콩인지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콜드 브루는 말 그대로 콜드, 찬물에서 브루, 커피를 천천히 우려낸 것인데 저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천천히 우려낸 만큼 신맛이 없어서 뭔가 부드럽고 잡내가 없이 좀 깔끔하다는 평들이 있는데, 카페인이 물에 굉장히 잘 녹기 때문에 아메리카노 한 잔의 평균 카페인 함량이 한 백이십오 밀리그램이라고 하면요, 콜드 브루 커피 한 잔당 이 평균 카페인 함량은 이백십이 밀리그램으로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또 콜드 브루에는 주로 다크 로스팅 원두를 많이 사용한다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콜드 브루는 피하는 편이에요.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커피는 원재료인 커피 콩이 곰팡이가 없는 신선한 것이어야 하고, 오래 볶은 것보다는 라이트 로스팅, 에스프레소보다는 종이 필터로 거른 드립커피가 가장 좋다고 알려드렸어요. 피곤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는 커피는 피하시고요. 에너지가 충분히 있는 상태에서 드시는 커피가 약이 됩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식 건강하게 오래 즐기면서 식치하셨으면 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